팔 일 상한가 보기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이 네 종목이 나왔는데요. 저 피델릭스, TPC, 중앙에너비스, 그리고 흥아해운 이렇게 나왔는데, 이 중에서 TPC 정도 보시고, 그리고 뭐 흥아해운도 한번 조건부로 한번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생각이 되는데요. 자, 먼저 피델릭스입니다. 반도체 팹리스 설계업체인데요. 오늘 상한가 간 재료로는 어, 미국이 중국 엔비, 엔비디아에 대해 가지고 중국 수출 규제를 지금 추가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중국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에스엠아이씨와의 그 납품 관계가 부각되었습니다. 이 대주주가, 피델릭스의 대주주는 어, 동신반도체라고 중국 반도체 기업인데, 중국이, 어, 미국이 중국 엔비디아가, 엔비디아가 중국으로 수출되는 그 부분을 어, 규제하니까 중국의 반도체 기업이 이렇게 부각이 되는 거죠. 중국의 실제 현지에 있는 반도체 기업이 엔비디아 칩을 살려고 하니까, 살려고 하면 미국의 규제로 인해 가지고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결국은 중국의 로컬 일반적인, 어, 중국 반도체 기업이 그 엔비디아를 대신할 수 있는 중국 파운드리 업체를 이렇게, 어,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중국에서 사업하고 있는 피델릭스와 그리고 중국 대주주, 중국 기업이 대, 반도체 대주주로 있는, 어, 피델릭스가 이렇게 부각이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재료의 가치는 과거에도 한번, 어, 나왔던 내용이기 때문에 썩 높다고는 볼 수 없고요. 실적 전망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나름 재무적인 안정성은 갖춰져 있는 기업입니다. 어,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으로 뭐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자, 피델릭스 일봉 차트 흐름입니다. 자, 오늘 나왔던 그, 저, 엔비디아, 엔비디아의 중국 수출 규제라는 요 내용은 이때도 한번 반영이 되었고요. 이때도 한번 반영이 되었습니다. 주가가 한번 두 번, 세 번째 지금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항상 추가적으로 우상향, 뭐 추가적인 변동성을 보이지만 그 이후에는 이렇게 되돌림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도 주가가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항을 받고 또 뭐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너무 내일 장중에 우상향 변동성이, 변동성을 보이면 너무 추격 매수하는 전략은 뭐 바람직하지 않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티피씨입니다. 로봇 업체인데요. 자동화 로봇용 모터, 공압기기를 만드, 부품을 만드는 업체인데, 오늘 상한가 간 재료로는 대만의 티엠 로봇이라는 업체가 있는데요. 어, 이 티엠 로봇이 엔비디아의 로봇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로봇 자체적으로 로봇 칩을, 어, 개발할 거라는 그 기대감이 그 국내 총판 기업이기 때문에, 티피씨가 대만 티엠 로봇의 국내 총판이기 때문에 그 수혜가, 수혜가 되는 그 기대감이 좀 반영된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의 로봇 애플리케이션이 있는데요. 엔비디아도 이 로봇 쪽으로 애플리케이션을 각종 칩을 개발하고 있는 모양이죠. 그런데 이 대만의 티엠 로봇은 엔비디아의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자체적으로 로봇 칩을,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로봇 칩을 개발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대만 티엠 로봇이 자체적으로 로봇 제품 품목이 많아질수록 국내 총판인 티피씨가 그 수혜를 입을 거라는 그런 그 구조가 되겠죠. 재료의 가치는 그렇게 썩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이, 이 부분이 뭐 실질적으로 수혜, 어, 그 실적으로 반영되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 초기 단계로 이렇게 봐지기 때문에 재료의 가치가 썩 높다고는 좀 볼 수 없는데요. 어, 실적 전망은 나름 괜찮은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재무적인 안정성은 그렇게 높은 기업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시장이 어, 로봇 관련주들이 일전에 한번 어, 굉장히 한번 쭉 주도 테마로 한번 올랐다가 이번에 한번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한번 지수가 뭐 안정을 되찾고, 어, 코스닥 개별 종목들이 올라간다면 이런 티피씨 같은 로봇 관련주들이 또 또 한 차례 또, 어, 어, 주, 주도 테마로 좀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로봇 관련주들은 좀 계속해서 관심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한번 중간 정도 보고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막 이렇게, 어, 생각이 되는데, 자, 티피씨 일봉 차트 흐름 한번 보시죠. 네. 일전에도 이 티피씨도 일전에 이때 한번 반영이 됐었습니다. 대만 티엠 로봇과의 협력 관계가 이때 한번 반영이 됐었죠. 그때도 한번 추가적으로 올랐다가 한번 조정받고 한번 이렇게 쭉 빠졌는데 이번에도 한번 다시 한번 상승을 합니다. 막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어, 그 위에, 어, 현재 위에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면, 어, 저항대가 여기, 매물대가 여기 있거든요. 사천팔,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에 추가적인 매물대가 있는데 아마 이 매물대만 돌파한다면 아마 요 위에 분, 요 위에는 뭐 단기 고점이지만 뭐 매물, 매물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거든요. 아마 여기서 오천 원, 사천팔백 원에서 오천 원 전후에서 한번 매물 소화를 거치고 나서 한번 우상향 흐름을 한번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천 원대, 어, 매물대를 돌파하느냐 여부를 한번 관심 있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저는 뭐 추가적으로 한번 돌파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회사의 실적이, 어, 예상 실적이 나름 좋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단기적인 매물대인 오천 원대는 한번, 어, 매물 소화하고 나서 돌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중앙에너비스인데요. 석유류와 그, 그 액화 석유가스, 뭐 엘피지 뭐 유통 판매하는 업체인데 오늘 상한가 간 재료는 뭐 뚜렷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뚜렷하게 나오진 않았는데 이번에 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 가격이 상승, 급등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국내 석유 유통주들, 가스 업체들이 급등을 했었죠. 에너지 가격, 가격 상승 수혜 기대감으로 급등을 했었는데 이 중앙에너비스는 주가가 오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소외주로 부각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재료 가치는 뭐 썩 높다고는 볼 수는 없고요. 뭐 실적 전망도 뭐 에너지 가격 뭐 동향에 따라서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대신 이 기업은 재무구조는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그렇게 썩 높지는 않을 것으로 봐지는데, 아무래도 중동, 어, 중동에서 이스라엘 전쟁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격화되고 에너지 가격이 급등, 추가적으로 급등하게 되면 이 중앙에너비스도 추가적으로, 어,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마 그 부분은 추가, 어, 이스라엘 전쟁, 어, 시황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너무 최악으로는 최-, 이스라엘 전쟁이 최악으로는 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강세 마인드로 접근하기보다는 단기 매매 관련 석유 유통주들, 석유 관련주들, 어, 움직임 보면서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중앙에너비스인데요. 원래 이 주식은 거래량이 좀 없는 기업입니다. 네, 쭉 이렇게 뭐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와서 좀 올라가고 있는데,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 뭐 관련주, 뭐 같은 업종이죠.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요. 뭐 사업 구조도 부-, 비슷한 뭐 흥구석유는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이 중앙에너비스는 제대로 오르지 못했습니다. 가격대가. 네, 그래서 주가, 주가가 상승 소외된 측면은 분명히 있다고 봐지거든요. 한번 좀 길게 본다면 흥구석유. 네, 흥구석유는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주가가 지금 뭐 바닥권에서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랐죠. 근데 중앙에너비스는 저 만 칠천 원대에서 뭐 이만 팔천 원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그렇게 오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 소외주로 부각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봐지는데, 주가가 여기서 주, 그 매물대를 보면, 매물대 보면 여기가 좀 많죠. 삼만 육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대 여기가 매물대가 많은데, 아마 요 사이에서는, 요 아래 가격대에서는 한번 좀 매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단기 매매에 국한하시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주도주는 흥구석유인데요. 중앙에너비스는 주변주로서 따라 올라가는 그런 그 현재의 상황이기 때문에 뭐 흥구석유의 주가 등락에 따라서 중앙에너비스 주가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단기 매매에 국한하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끝으로 흥, 흥아해운입니다. 이 기업은 아마 시노코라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아마 좀, 어, 잘 아실 텐데요. 뭐 컨테이너 해운사, 뭐 해운사로 이렇게 보시면 됩-, 됩니다. 주로 아시아권에서, 어, 컨테이너와 석유화학 관련, 저 석유화학 관련 저 해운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인데 대주주가 장금상선입니다. 어, 흥아해운도 대주주가 장금상선은, 장금상선은 중국과 한국 사이에 해운업을 많이 운영하고 이렇게 저 물동을 항만을 많이 운영하고 있는데 흥아해운도, 흥아해운이 그 자회사거든요. 자회사인 흥아해운은 중국뿐만이 아니고 아시아권, 중동 아시아권 이렇게 많이 어, 저 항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간 재료로는 어, 해운주가 일부 오늘 강세였는데요. 어, 해양수산부가 지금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중동에서 물류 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물류 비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비상사태에 대비해서 미리, 어, 저기 중동 이스라엘을 거치, 거치지 않는 다른 항로, 다른 항만을 확보하는 방안을 좀 검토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 전, 전해졌습니다. 그 이로 인해 가지고, 어, 아시아권을 이렇게 운영하고, 아시아권 항로를 운영하고 있는 저 흥아해운이 그 부분이 좀 해운사로서 부각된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아마 정, 정부에서 이렇게 중동 물류 비상사태에 대비해서 추가 항만, 추가 항로를 확보한다는 이 이야기는 결국은 나중에 항만 운영 시간도 좀 늘려서 해운사에게 조금 더, 어, 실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그런 부분들로 좀, 어, 좀 규제를 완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대감들이 좀 반영된 것 같은데, 어쨌든 중동의 그 물류가 비상사태 생기게 되면 해운사가, 거기에 운영하는 해운사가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재료의 가치는 썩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실적이 아주 크게 반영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실적 전망은 나름 괜찮고요. 재무적인 안정성도 나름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흥아해운은 과거에 재무적인 리스크가 많이 있었는데 감자를 거치면서 대주주가 바뀌고 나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감안하는데 일단은 추가적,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일단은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아마 저항선을 돌파하면 주가가 예상외로 감자로 인해 가지고 유통주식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예상외로 저항선을 돌파하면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남아 있습니다. 어, 저 발행 주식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유통주식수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그 가볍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 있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네, 과거에 보면 지금 이건 뭐 일봉 차트인데요. 주봉 차트를 보면 이때입니다. 감자를 한번 단행하고 나서 잔금 상선으로 대주주가 바뀌고 나서 거래가 재개되면서 급상승했고 그 이후에 쭉 다시 빠졌다가 이제 막 다시 올리는 그런 부분입니다.
주가가 이 기간 동안에 약 한 이 년, 이 년 기간 동안에 나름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적자도 많이, 이 기간 때는 적자도 많이 이렇게 발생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회사가 감자를 거치고 구조조정을 단행하면서, 어, 실적은 안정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가 흐름을 현재 위치를 한번 보시죠. 뭐 일전에 한번 쭉 한번 올랐다가 이때 실적 기대감으로 좀 오른 것 같습니다. 쭉 올랐다가 시장의 영향 따라 한번 다시 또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요즘 해운주들이 이렇게 상황이 안 좋습니다. 뭐 경기가 저 실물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중국의 아무래도 중국 경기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해운사들은. 그래서 이렇게 좀 안 좋게 내려갔는데 이번에 이스라엘 사태로 정부에서 물류 대책을 세운다고 하면서 그 수혜 기대감으로 이렇게, 어, 상한가 갔는데, 현재 위치를 보면 매물대 위치를 보면 여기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 이 매물대만 돌파하면 요 아래에는 그렇게 매물이 없습니다. 그 위에 매물이 여기에 있죠. 이천칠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사이인데요. 아마 그래서 일단은 이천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에 있는 이 매물대만 돌파하고 나면 요 위 방향으로 한번 그 뭐 노리고 한번 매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방향으로 좀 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백 원대의 돌파 여부를 확인하고 여기를 돌파를 못하고 이 아래쪽으로 흘러내리면, 어, 매매를 해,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이걸 돌파하고 그 윗방향으로 움직이면 한번 매매를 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